안녕하세요, 무드컬렉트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조금 색다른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이제 오시면서 눈썹 디자인도 궁금해하시고, 그리고 이제 립 컬러 같은 경우도 좀 많이 다양하게 궁금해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제품 테스트 시간이 있기는 하지만 그 많은 걸 다 이제 발라보시다 보면 착색도 조금 있고 하면서 테스트를 많이 해보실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점점 이제 입술도 빨개지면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쉽게 이제 진단을 하고 그리고 또 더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도록 교구를 준비했습니다. 종류는 총 세 가지가 있고요. 어, 안경, 그리고 눈썹 컬러랑 디자인, 그리고 립 어, 컬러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립 컬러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요. 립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다 컬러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뮤트 아니면은 뭔가 좀 아주 진한 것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제 글로시한 타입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은은한 컬러감이랑 그리고 또 조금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컬러감이랑 준비를 해봤어요. 컬러를 좀 보여드리면은 어, 웜 컬러 중에서는 좀 이렇게 은은하게 나온다 하는 거면은 요런 느낌의 컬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살짝 가장자리가 어, 그라데이션으로 빠져서 좀 이제 은은한 색감들을 표현해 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좀 나는 매트하고 진한 섹시한 립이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더 딥한 컬러감까지도 표현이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풀 컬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페일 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이런 은은한 핑크 컬러 같은 경우도 잘 나올 거예요. 또 그라데이션이긴 하지만 조금 더 나는 살짝 색감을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컬러까지도 같이 가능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난 겨울 완전 좀 강한 컬러감이 잘 맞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까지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이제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교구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집에서 어, 나는 내 제, 나한테 잘 맞는 제품이 뭔지 잘 모르겠어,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셀프로 이제 테스트를 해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입술을 다 갖다 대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저는 립을 좀 발라놔서 색감이 덜 하기는 한데 맨 입술에다가 바르시면 훨씬 더 색이 잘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을 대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좀 더 은은하게 하면은 이런 느낌까지도 가볍게 나올 수는 있을 거예요. 같은 쿨 톤이라도 진하게 쓰시면 이렇게 나오면 좀 되게 촌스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라데이션이랑 풀 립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색상 파악까지 가능하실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눈썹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디자인도 같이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컬러감까지도 같이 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어요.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눈썹 다듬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은 저 문신하려고 하는데 어떤 디자인으로 어떤 색깔로 문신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한번 셀프로 체크를 해보고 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색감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애쉬 카키 색감들도 있고요. 브라운 느낌이 더 강하게 들어가는 이런 컬러감까지도 있어요. 그다음에 좀 이제 진한 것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좀 더 다크한 느낌들까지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남성분들도 얼굴에 대셨을 때 크게 문제 없이 체크가 가능하실 거예요. 특히 이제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기는 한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메이크업이 없다 보니까 이제 그나마 하실 수 있는 게 눈썹, 그리고 눈썹이 정말 큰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남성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렇게 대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약간 디자인도 같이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저는 이제 살짝 좀 이렇게 이렇게 솟아있는 느낌들보다는 약간 이렇게 처지는 눈썹이 괜찮아서 이런 느낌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좀 진한 것들은 또 잘 안 맞기는 해요. 또 너무 이렇게 진해지면은 약간 좀 짱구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그렇다고 또 너무 이런 브라운을 쓰기에는 또 살짝 답답한 느낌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비교해보고 체크하고 나한테 이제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지 어떤 디자인이 어울리는지 그런 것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마지막은 안경 교구인데요. 디자인이랑 컬러랑 조금씩 다르게 다 제작이 되어 있어서 내가 나한테 잘 맞는 안경 컬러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안경 디자인 같은 것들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 여성분들 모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얼굴에 대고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보고 만약에 어? 좀 별로다 싶으면은 이제 다른 이런 안경 같은 것도 확인하셔서 이렇게 좀 사이즈나 이런 디자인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컬러도 좀 다양하게 있어서 조금 더 이제 밝은 컬러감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교구는 이렇게 눈썹, 안경, 립 컬러까지 총 세 종류가 있었고요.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컨설팅을 하시는 선생님 분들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외부로 출강 나가실 때도 되게 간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선생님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고 아니면은 또 이제 집에서 친구들이랑 아니면 이제 뭐 가족들이랑 가볍게 나도 셀프 진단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무드컬렉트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이제 이렇게 가볍게 진단도 해보고 그다음에 좀 더 컬러까지도 같이 테스트를 하고 실제 제품 발색 테스트까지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하실 수는 있을 거라서 이제 난 더 디테일한 진단을 원한다 하시면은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